허무극장.
손님이 찾아왔구만. 당신이 허무개그의 달인이라 들어 찾아왔습니다. <laughs> 그 친구는 버린 지 오래야. 제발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제발, 제발 당신의 허무개그를 전수해 주십시오. 어째서 수라의 길을 가려 하는가? 허무개그라 함은 웃기지 않은 사람이 되겠다는 뜻일세. 그 의미를 잘 알고 있는가? 사람들이 항상 제가 어떤 말을 하든 재밌다고 웃어버립니다. 이렇게 웃음거리가 될 바엔 차라리 재미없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제발 허무개그를 전수해 주십시오. 허무개그의 참된 뜻을 알고 있다. 그렇다면 내 단 한 가지만 알려주겠다. 자네 수박 시리즈를 알고 그럴 수밖에.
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.